우리가 종을 치는 거는 고래로 용을 때리는 거죠. 용이 무서워서 지금 비명을 지르는 거거든요. 근데 그 소리가 우리가 듣는 그 아름다운 종소리랍니다. 신비한 종소리의 비밀에는 이렇게 전해오는 전설도 있지만 실제로 연구 끝에 밝혀진 과학적 원리도 있습니다. 종소리에는 아주 다양한 성질의 소리들이 섞여 나온다죠. 실제로 쇠를 치면 맑고 경쾌한 경음, 그리고 아주 탁한 소리, 또 잡음까지도 이게 다 함께 섞여 나온답니다. 근데 놀랍게도 코리안 벨에서는요, 탁음과 잡음을 걸러내는 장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저 용류 옆에 보이는 대나무 모양, 저게 음관인데요. 저 음관이 탁음하고 잡음만을 걸러서 빼내는 그런 신기한 장치라고 합니다. 저 음관은 오직 코리안 벨에만 있답니다. 같은 아시아권이지만 중국종, 일본종에는 저게 절대 없답니다. 역사적으로 무지무지 아쉬운 건 조선시대 오면서 중국 종의 영향을 받아서 우리나라 종에서도 없어진다는 겁니다.